어휴, 강아지랑 물개 완전 딴판인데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? 오늘 강아지 머리가 물개처럼 변신한 웃픈 사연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. 댕댕이 집사님들 모두 집중하세요. 크크. 사건의 발단은 평화로운 어느 날 주인공 댕댕이는 여느 때처럼 신나게 산책을 즐기고 있었대요. 그런데 맙소사! 녀석의 눈에 반짝이는 강물이 들어온 거죠. 첨벙하는 소리와 함께 댕댕이는 물속으로 뛰어들었고 그 후 놀라운 변화가 시작됐습니다. 물속에서 신나게 헤엄치고 나온 댕댕이. 털은 물에 흠뻑 젖어 축 처졌고 그 모습이 어찌나 웃기던지. 그런데 잠깐 뭔가 이상합니다. 젖은 털 때문에 댕댕이의 얼굴 윤곽이 완전히 달라진 거예요. 빵빵했던 볼살은 실종, 날렵한 턱선이 드러나면서 세상에 물개랑 똑 닮은 얼굴이 되어버린 거죠. 키우키우키우. 이 모습을 본 견주는 배꼽 빠지게 웃었고 댕댕이는 어리둥절 내가 왜 이렇게 된 거지 하는 표정이었대요. 하지만 걱정 마세요. 댕댕이는 곧 뽀송뽀송한 원래 모습으로 돌아갔답니다. 역시 댕댕이는 털빨이었어. 키우키우키우. 자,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? 댕댕이의 물개 변신, 정말 웃기지 않나요? 다음에도 더 재미있는 댕댕이 이야기로 돌아올게요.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.